도박 중독 양산하는 마사회는 각성하라!
지난 오일 용산 화상경마장 앞에서 도박 추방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용산 화상경마장 추방 대책위 등 다섯 개 시민단체는 도박의 폐해를 지적하며 화상경마장 폐쇄를 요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민과 성심여고 학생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용산 화상경마장을 둘러싼 갈등은 이 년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마사회가 용산역 부근에 있던 기존 화상경마장을 성심여중고 옆으로 이전하려고 하자 주민들이 반대에 나섰습니다. 학생들에게 해를 끼치고 주거 환경이 훼손된다는 이유입니다. 경마장과 성심여중고등학교의 거리는 이백삼십여 미터. 학교보건법에 따르면 경마장, 호텔과 같은 유해시설은 학교 경계로부터 이백 미터 이내에 들어설 수 없습니다. 마사회는 이 기준을 벗어난 곳에 경마장이 들어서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마사회가 주민들에게 알리지 않고 건물 용도 변경을 두 차례나 했다며 지난해 일월부터 노숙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작년 유월 임시개장 때는 마사회와 주민 사이에 물리적 충돌이 일어나 양측은 서로를 고소고발했습니다. 올해 초엔 마사회가 고소고발을 취하하기로 했지만 주민들은 마사회가 약속을 어겼다고 말합니다.
같이 고소 취하하기로 했기 때문에 취하를 한 건데 마사회는 직원이 고소 취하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그게 연결돼 있어서 약식 기소까지 저희가 지금 당한 상황이거든요. 예.
주민들의 반대로 화상경마장은 휴업 상태입니다. 노숙농성을 시작한 지 사백여 일이 지났지만 뾰족한 대안 없이 갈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단비뉴스 서혜미입니다.